예! 아, 이거 그게 예!
야, 니네 들어올 타임이 아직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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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지금 지금, 지금 뭔가 설정인데 화가 화가 잔뜩 나 있어.
일단 인사부터 해.
그래.
안녕.
아이돌룸에서 동거하는
팔 년차 대중가수 형돈이와 대준이.
안녕. 반갑습니다.
와, 우리 축제 얘기하고 있는데 아형고 축제에 온 가수들 같다.
야, 좀 반겨라 이것도.
이 정도면 되게 반긴 거야 지금.
야, 걸그룹 때하고 너무 차이나.
너무 니네 너무 차이나.
짐 다 코니 형이 들고 왔어?
짐? 아, 오늘은 각자 들고 왔어.
아니야, 오늘은 뭐
아니, 항상 코니 형이 들고 다니던데 그건 뭐야?
컨셉이지, 컨셉.
근데 이제 우리가 사실 뭐 팀 내에서 서열이 좀 암묵적인 그런 게 있어.
둘 중에도 서열이 있어?
얘가 서열 일 위고 내가 이제 팀 막내야.
와.
어, 그리고 이제 내가 전반적으로 스타일링이나 이런 거 다 책임지잖아.
어.
내가 직접 동묘에 가가지고 무대 의상도 내가 직접 캐리해.
아, 동묘 매니아지.
왜 그렇게 됐어 처음부터?
어, 얘 때문에 돈을 벌었지? <laughs> 얘 때문에 잘 됐고.
그래도 사실은 팀 오래 가려면 힘든 걸 서로 나눠서 같이 하는 거야.
같이 한다고?
그래야 사실은 그 팀 오래가.
아니야, 근데 난 이런 게 너무 좋아. 고맙고 내가 다 할 거야.
프코니는 그런 감사한 마음으로 자기가 이렇게 다툴 수 있어.
음,
그렇지만 형돈이가 그러면 안 돼.
어. 아니, 내가
형돈이 네가 그러면 안 된다는 거야. 네가 그러면 안 돼.
호동아, 내가 좋아.
왜냐?
난 괜찮다고.
난 괜찮다고.
난 괜찮다고.
야, 부끄러워.
야, 왜 네가 그래?
내가 알아서 할게, 호동아.
야, 저 장어 꼴짝거래.
아, 왜냐면은 사실
이 예능 간병인 해야 돼.
자,
야, 너 수근이 끼고 돌지 마. 쟤도 어디 나가면 다 메인 엠씨야.
고단한데 집에 며, 며칠 쉬고 싶은데. 고단해 보이는데.
그때
아, 일주일, 일주일이면 되겠나?
형도 인중 말린다 다시.
그때 아픈 것도
고단해 보이네.
야, 형돈이 쓰러지면 나 굶어. 야, 나 형돈이 쓰러졌을 때 힘들었어.
그래서
잠깐 그러면 형 아이돌 아이돌룸 또 내가 아이돌룸 또 내가 몇 달 할게.
아니.